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오늘도 새롭게 나온 신규 쿠폰이 있습니다. 자, 무지개큐브 500개, 그리고 크리스탈 3000개. 자, 1월 11일 기준으로 새롭게 나온 쿠폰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 자, 3주년 비스트 이스트 원정대 이벤트, 자, 크리스탈 3000개, 무지개큐브 1500개, 그리고 무지개큐브 500개 쿠폰, 그리고 크리스탈 3000개, 무지개큐브 1200개 쿠폰, 그리고 스튜디오 킹덤 3000개 쿠폰 링크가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서 들어가 보시고요. 그리고 입력하는 거는 우측 상단에 환경 설정 눌러서 정보 누르고 여러분들 MID 복사하기 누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쿠폰 있죠? 요거 들어가서 여러분들 여기다 붙여넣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쿠폰 코드 여기에 입력해서 상품 받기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게임을 껐다 켜서 접속해 보시면 이렇게 쿠폰이 적용돼서 크리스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3주년 업데이트 맞이해서 제가 요즘에 쿠키 티어와 팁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자, 복귀 유저분들, 초보자분들 공통으로 많이 나오는 소리가 의적맛 쿠키 제가 좋다고 키우라고 했고, 또 전에는 제가 크렘 쿠키 좋다고 0tier라고 키우라고 했습니다.
모든 배고픈 쿠키가 젤리를 먹을 때까지. 연주 시작 직전 모두가 숨을 죽이는 정도와
자, 그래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이 항상 나오는 쿠키들이 0tier라서 키우기 힘들다, 이런 얘기가 많이 있던데, 사실상 무과금 소과금러 분들한테는 이런 에픽 등급이면서 활용 가치가 좋은 쿠키들은 스페셜 뽑기일 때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에픽 등급이면서 활용 가치가 좋을 때는 키워놓는 게 좋고, 자, 이렇게 골드치즈처럼 ancient 등급이면서 뽑기 힘든 쿠키가 나왔을 때는 보시는 것 같이 확률 자체가 골드치즈는 뽑기 자체가 힘들어요.
즐거운 존재만으로도 충분하지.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소과금러분들이 아무리 크리스탈을 많이 모아도 네, 뽑기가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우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키우라는 의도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승급을 높일 수 없더라도 별사탕과 스킬 파우더는 투자해서 키워놓는 게 도움이 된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절대 손해는 없습니다.
뛰어난 연주, 나만의 유일한 연주를 하고 싶어.
제가 영상에서 0tier라고 분류되는 크림이랑 의적 이런 애들은 앞으로도 토벌에서나 스토리 모든 컨텐츠에서 만능으로 쓰이기 때문에 필수로 키워주시면 된다. 자, 화면에 이런 수많은 쿠폰들 보고서 복귀 각 잡고 시작하는 분들도 초반에 의적 쿠키를 뽑고 나서 쿠키런 킹덤은 외모만 보고 좋아하는 쿠키를 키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은 쿠키 0tier부터 성능이 나쁜 티어까지 쭉 제가 티어를 분류해 놨으니까 그걸 보고 선택적으로 키우는 게 별사탕 낭비와 스킬 파우더 낭비를 확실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이 영상을 올릴 테니까 어떤 거 키울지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고요. 아직 업로드가 안 됐으면은 조금 기다렸다가 업로드가 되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나서도 괜찮을까요? 갇혀주세요. 제가 도움이 된 게 맞을까요?
픽셀 액션 RPG 무명기사단 지금 다운로드.
자, 그리고 또 하나 계정평가에 대한 질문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이 계정평가를 저한테 직접 안 받아도 항상 어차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공통적인 사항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쿠키런 킹덤은 이 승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어차피 왕국 운영이에요. 쿠키성을 중심으로 최대한 빨리 12성을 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쿠키의 승급보다도 쿠키 레벨이 중요하거든요. 쿠키의 레벨과 쿠키 스킬의 레벨이 여러분들의 쿠키를 좀 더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레벨을 최대한 빨리 올리기 위해서는 쿠키하우스 레벨을 10레벨까지 빨리 올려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쿠키성 레벨을 12레벨까지 올려야만 쿠키하우스 10레벨을 찍을 수가 있고, 그리고 쿠키성 레벨을 12레벨까지 찍어야지 컨텐츠뿐만 아니라 생산 건물도 다양하게 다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기준은 쿠키성 레벨을 빨리 올려라, 이렇게 항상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연구소 관련된 것도 언급을 해드리자면 제가 언급하는 거는 다 중요하기 때문에 찍어야 되는 요소입니다. 건설가속, 대장간, 그리고 뒤쪽에까지 쭉 업그레이드해서 우선적으로 연구가속을 먼저 다 만렙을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연구가속 두 번째 거랑, 자, 연구가속 첫 번째 거 요거 다 만렙을 먼저 찍어주는 게 좋고요. 가급적이면은 왕국 연구를 쿠키 연구보다 먼저 하시는 게 좋고, 그 전에 여러분들 별사탕 효율 증가, 일반 모드, 어둠 모드 요런 거는 초반에 다 만렙을 먼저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쿠키 연구도 일단은 초반에는 하나씩 다 찍고 쭉 올라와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관 활성화나 네, 프리셋 기능 요런 거는 다 먼저 하나씩은 찍어주시고요. 나중 가서는 치명타 피해 증가 요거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 만렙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쿠키가 치명타가 터졌을 때 치명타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힐러의 경우에도 아군의 힐러가 치명타가 터지면 치명타 피해 증가 수치가 높아지면 그만큼 힐량 자체가 늘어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쿠키 연구에서 이런 연구 수치는 가급적이면 공, 채, 방 요 순서대로 중요하고, 하나만 집중적으로 찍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가급적이면 골고루 다 5레벨까지는 전부 다 골고루 다 찍고 그 이후에 공채방 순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메인 쿠키들 위주로, 저는 가급적이면 토벌 위주로 먼저 찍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항상 강조하지만 자, 광고 무료 선물 받기랑 자, 무료 선물 광고, 자, 그리고 스페셜 에피소드의 깃털 광고, 이거 하나뿐 아니라 전부 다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전부 다 봐주시는 게 좋고요. 자, 혼돈의 케이크타워 이것도 6번 볼 수 있으니까 남은 기간 동안에 다 보고 2배 이벤트 보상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고기젤리 3주년 위해서 몇천 개 존버하시는 분 있거든요. 저는 존버하는 거 비추합니다. 고기젤리는 곧 토핑 조각과 똑같기 때문에 쿠키런 킹덤은 토핑 조각, 토핑이 정말 중요한 게임이거든요.
누가 쿠키런족을 어서 나야 강추추야.
그래서 토핑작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토핑작은 아몬드 라즈는 8-29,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네, 쿨토핑은 3-28, 자, 그리고 애플젤리는 3-25에서 합니다. 왜냐면 토핑 조각이 여기선 2개 이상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파밍한다는 점. 자, 이 밖에 여러분들이 뭐 토벌전 관련된 세팅이나 스토리 그리고 아레나 관련된 세팅은 제 유튜브 참고해 보시고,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추가적으로 물어볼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복귀각 잡는 분들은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좋다는 점. 네, 그리고 재화는 존버하지 마시고 의적은 최대한 뽑아서 키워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공연이라 조금 예민해.
감사합니다.
무명기사단.